LG TROMM 플러스의 사용법이 궁금하세요? LG TROMM 플러스, 이렇게 사용해주세요. 세탁물 투입을 위해 문은 오른쪽에 손잡이를 잡고 당기면서 열어주세요. 옷감을 필요에 따라 흰옷과 색깔옷, 겉옷과 속옷, 어른옷과 아기 옷으로 별도 분리 후 세탁물을 넣어주세요. 세탁통에 약 60% 정도의 세탁물을 넣고 세탁해 주시면 세탁 중 세탁물의 유동이 좋아져서 세탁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탁물을 세탁통 고무패킹 안쪽으로 완전히 밀어 넣었는지 확인 후 세탁문의 오른쪽 중앙 부분을 끝까지 밀어 딸깍 소리가 나도록 닫아주세요. 세제 투입을 위해 세탁기 상단부에 위치한 슬라이드 세제통의 손잡이 앞부분을 밀어서 열어주세요. 가루 세제의 경우 액체 전용 세제컵을 제거한 후 가루 세제를 투입구에 부어주고, 액체 세제의 경우 액체 전용 세제컵을 세제 투입구에 넣은 후 액체 세제를 부어줍니다. 세제통을 닫을 때에는 슬라이드 문의 손잡이를 잡고 슬라이드가 완전히 닫힐 때까지 당기십시오. 가볍게 전원 버튼을 눌러 세탁기의 전원을 켜주세요. 원하는 코스를 선택 후 동작, 일시정지 버튼을 1초간 누르세요. 제품이 동작하면 3초 내에 문잠김 표시와 함께 딸깍 소리를 내며 동작합니다. 도어락이 동작하면서 발생하는 딸깍 소리는 정상이며 동작 후 세탁기 문을 열고자 할 때는 강제로 열지 말고 문열림이나 빨래 추가 버튼 또는 동작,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제품이 정지한 후 문잠김 표시가 사라지면 세탁기 문을 열어주세요. 동작 시 DE, DE1, DE2 에러가 발생하면 문이 제대로 닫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세탁문의 오른쪽 중앙 부분을 끝까지 밀어 닫으면 DE 에러 발생 없이 정상적으로 동작합니다. 엔드 표시와 함께 멜로디가 울리면서 세탁이 종료되면 세탁물을 바로 꺼내주세요. 세탁기 내부의 냄새 또는 얼룩 방지를 위하여 세탁물을 꺼낸 후 세탁기 문과 세제통을 열어 환기시켜주세요. 감사합니다.